산세가 높고 험해서 구름도 쉬어넘는다는 99급이 후치령을 넘어서 한 오리쯤 내려가느라면 유달리 눈에 띄우는 하나의 건물이 있습니다. 량강도의 입구라고 말할 수 있는 여기 김형곤군 신점마을에 위치한 이 초소에서는 량강도 인민위원회 산림관리국 아래 3명의 초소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이 초소의 임무는 베어나르는 나무들에 대한 감독 통제 사업과 함께 검사 검역 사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 어느 초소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너무나도 예사롭고 평범한 모습들이었지만 우리가 이 초소에 관심을 돌리게 된 것은 다락밭 형식의 시원하게 뻗어간 야외 양묘장에 이끌려서였습니다. 초소 옆에는 이들이 자체로 꾸린 야외 양묘장과 실내 양묘장이 있습니다. 야외 양묘장의 면적만 해도 한 정보, 실내 양묘장의 면적은 100여 평방미터나 됩니다. 여기서 해마다 30여만 그루의 잣나무와 창성 이깔나무 모두를 키워 주변의 마을들과 학교들에 보내준다고 합니다. 1300여 미터의 고산지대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다고 생각했던 딸기 포기와 사과나무가 참으로 이채롭게 안기옵니다. 누구도 이 땅에 잣나무와 과일나무를 비롯한 수종이 좋고 경제적 효과성이 큰 나무들이 자라게 되리라고 생각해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9년 전 이곳에 초소장으로 배치되어 온 신홍철 동지는 통나무를 싣고 하루에도 수없이 달리는 차들을 보면서 생각이 많았다고 합니다. 베는 사람보다 심는 사람이 더 많아야겠는데.
생각이 깊어질수록 잡관목만 무성해서 쓸모없이 내버려진 초소 뒷산이 좀처럼 눈앞에서 떠날 줄 몰랐습니다. 이 산도 우리 조국 땅의 한 부분이 아닌가. 선열들의 피가 스민 이 땅을 내버려둔다면 내가 무슨 이 나라의 국민이고 조국을 지켜섰던 어젯날의 병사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함남도에서 이깔나무를 주고 잣나무하고 교를 해서 가져와 심었는데, 함남도에서는 식수가 3월 달에 시작되는데 우리는 그때 그 잣나무를 가져다가 겨울에 이거 저장움에 저장했다가 5월 달에 이거 식수하다 나니까 현재 사람률도 떨어지고 너무 충실하지 못했습니다. 죽는 것도 많고, 그래서 이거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겠다. 온실을 건설해서 자체로 해보자 하고 결심했는데 처음부터 난관이 있었습니다. 원인 모르게 잣나무가 병이 들어 다 죽어서 저는 이 겨울, 한겨울에 몰타판을 놓고 이 흙을, 온실 흙을 다 퍼내가서 닦았습니다. 병을 죽이느라고. 그리고 다시 엮고 또 파종했습니다. 그래도 안 됩니다. 이게 원인을 꼭 찾아야 돼. 여기저기 물어봐야 돼. 여기에서는 잣나무가 안 된다고 다 고집부렸습니다. 그래 나도 온실을 지어놓고 잣나무를 생산 못할 바에는 여기다 남새나 심고 버섯이나 키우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원수님께서 정당 전국 전민을 산림복구를 부르는 애국의 호소를 받들고 제가 정신을 번쩍 차리게 됐습니다.
벌거벗은 산들이 얼마나 무거운 짐으로 마음에 실리셨으면 우리의 경애하는 원수님 산림복구 전투를 자연과의 전쟁으로 선포하셨으리요. 전장에는 군인이 있어야 하듯이 자연과의 이 전쟁에서도 누구나 병사가 되어야 했습니다. 조국의 내일을 지키는가 아니면 영영 잃어버리는가 하는 심각한 물음 앞에 어젯날의 병사였던 세 명의 제대군인들은 애국에는 만기가 있을 수 없다는 양심의 선서를 마음속으로 굳게 다지며 산림복구에 헌신의 땀을 아낌없이 바쳤습니다.
겨울끝 파종하고 한 잣나무가 돋아났는데 그 기쁨이란 이루 헤아릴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날에 나오니까 쥐가 모가지를 다 잘라 먹었지. 진짜 울음이 제 남자로서도 내 눈물이 다 나왔습니다. 세 번 실패했댔습니다.
양묘장 석축에 들어간 돌만도 1700여 립방미터. 물과 함께 돌이 바른 고장이어서 초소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돌을 하나하나 채취하고 날라오고 또 등짐으로 조올리며 흘린 이들의 땀방울이 저 한 돌기 한 돌기에 무겁게 실려 있습니다. 갓난 신고 끝에 양묘장은 보란듯이 꾸려놓았지만 물이 바른 고장이라 처음엔 물고생을 되게 했다고 초소장 동지는 말했습니다.
양수기를 원래 부자니까 휘발유도 제한됐지, 전기도 많이 들지. 그래서 꼭 샘물을 찾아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여기서 이 오래 산 늙은이들 여기 샘줄기가 없다고 해서 산을 그저 하루 오르내리고 하면서 버드나무가 있는 것을 내가 보고 여기는 꼭 물이 있을 것이다 하고 그 다음날부터 굴착 작업해서 이틀 3일 만에 우리는 15m 깊이에 들어가서 샘물줄기를 찾았습니다. 이게 그 우물입니다. 우물에 물이가 이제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차 있습니다. 면적이 늘어나다 나니까 물량이 제한됐습니다. 그래 물 보장이 또 모자라기 때문에 다시 꼭 다른 것을 찾자고 결심했습니다. 이 수로를 따라가는 우리 물 원천을 찾은
신홍철 초소장은 갓난 신고에서 찾아낸 물집이 있는 곳으로 우리를 안내했습니다. 산이 가파롭고 이름 모를 풀들과 잡관목이 너무도 무성해 사람들 오르기 좋아하던 이 산이 이들이 물집을 찾아 오르고 오르면서 다져놓아 이제는 이렇게 길이 생겼습니다. 바로 그 길을 따라 오늘은 산중에 있던 샘줄기가 양묘장으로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다음에 잣나무 심을 식수 대상지입니다. 이 나무 뭐가 있지 않습니까? 한 뻔 한 뻔 이렇게 자랄 때 보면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 보다시피 잣나무가 잘 되지 않습니까? 거듭되던 실패 끝에 이렇게 이제는 잣나무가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가 우리가 탄 이거 굴포입니다. 아마 이 산의 물이 다 여기 합치는 것 같습니다.
한빛님 박됩니까?
한 12방은 정상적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의 말에 의하면 이 물집에서부터 양묘장까지 거리는 800여 미터인데 이 구간에 대한 자연관수공사가 4일 동안에 끝났다고 합니다.
이제는 제대된 지 20년 세월이 흘렀지만 오늘도 조국을 받드는 길에서 군인 본때 군인 정신으로 살며 일하는 처서장의 모습은 제대돼서 갓 사회생활에 첫 발을 뗀 한혁철, 리영철 동무들이 자기의 인생관을 비춰보는 참된 거울이 됐습니다.
작년 9월 우리 고장에 센 바람이 불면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리당에서는 강변에 있는 집들은 빨리 피해를 볼 수 있으니 대피하라 라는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초상동지는 우리를 보고 감독은 한 명 더 있었습니다. 보고 동문회도 빨리 내려가서 집을 빨리 대피시키라 이라고 지시를 주었습니다. 우리는 지시를 받자마자 집으로 달려 내려가서 밤새 대피를 하였습니다. 밤새 대피를 하고 아침에 돼서야 야, 이거 비가 많이 내렸는데 초소가 피해보지 않았을까 하는 이런 생각으로 초소로 달려 올라왔습니다. 그때 와보니 초상동지가 혼자 밤에 초소도 지키고 있으면서 나무 모들이 상할까봐 밤새 이 400m 되는 구간에 물도랑을 다 파주고, 예? 양묘장에 있는 나무 한 대 상하지 않게 하였습니다. 정말 생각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밤새 제 집 하나를 위해서 뛰어다녔는데
물론 나무를 키우는 것이 이들에게 부과된 임무는 아닙니다. 더욱이 이 일을 하지 않는다고 탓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하지만 조국을 지켜섰던 오전날의 병사들에게는 외면할 수도 버릴 수도 없는 조국 땅의 한 부분이기에 물러설 수도 주저앉을 수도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지금 초소에서 오리 떨어진 후치령 산중턱에 오른 이들이 한가득 따들이고 있는 것은 가죽나무 ip사귀들입니다. 오래전부터 이들은 곰사검육에 필요한 소독약들을 자체로 만들어 이용하고 있는데 그 약의 기본 주원료가 바로 가죽나무 ip사귀입니다. 불과 3명밖에 안 되는 초소 인원으로 곰사검육 사업을 하면서 나무 모도 키우고 또 곰사검육에 필요한 소독약을 자체로 만들어 보장한다는 것이 참으로 힘에 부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들은 양묘장을 넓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말없이 남편들의 일을 이해해주고 무거운 짐도 함께 나누어질 줄 아는 아내들이 든든한 지지대가 되어줍니다.
양묘장 자리가 성토되면 먼저 그곳에 풀거름을 듬뿍 내서 지력을 높입니다. 가족들은 물론 신점마을 사람들도 언제나 이들의 일을 성심성의로 도와나서곤 합니다. 집일보다 양묘장 일을 먼저 생각하고 나무를 가꾸느라 늘 양묘장에서 살다시피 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마을 사람들은 신점마을의 산이 이제야 진짜 주인을 만났다고 기뻐들 했습니다. 하지만 주인이라는 그 두 글자 앞에 언제나 성실하고 떳떳한 모습으로 나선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내가 군사복무할 때 고향에서 어머니가 수술했다는 편지가 한 통 날아왔습니다. 근데 그때 아버지가 일이 바쁘다고 하면서 어머니가 수술장에 들어가는 것만 보고 수술은 어머니가 혼자 받았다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아버지한테 편지 한 통 썼습니다. 아버지 정말 내 아버지 맞나? 그렇게 해도 가정보다 처절이 더 중요한가? 하고 말입니다. 그러던 아버지를 제가 리해한 것은 표창휴가를 보고 집에 왔을 때였습니다. 집에 오니 어머니가 나에게 하는 말이 아버지가 일을 많이 하여 경애하는 원수님의 감사를 세 차례나 받아놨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 그 벽면에는 그 대회 참가한 대표증과 사진들도 있었습니다. 길가에 나가면 만나는 사람마다 나 손을 잡고 서로 너 아버지 정말 애국자야, 정말 많은 일 하셨어 라고 하면서 저저마다 아버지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때 비로소 저는 아버지
조국에 바쳐진 삶은 땅속에 묻혀 있어도 그 가치를 잃지 않습니다. 우리 당에서는 조국의 부강번영을 위해 자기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쳐온 신홍철 초소장 동지를 오보이 수령님의 탄생 105돌 경축행사 대표로 불러주었고 사회주의 애국 공로자의 값높은 영예도 안겨주었습니다. 이들이 5년이라는 짧은 기간에 심은 잣나무의 면적은 100여 정보에 달했습니다. 자기 사는 이 땅에서는 잣나무가 자라는 것이 이룰 수 없는 꿈이라고만 여겼던 마을 사람들이 애어린 나무들이 푸르싱싱 자라는 눈앞의 현실을 보면서 고향 땅의 행복은 결코 그 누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며 애국의 마음을 지닌 사람만이 푸른 산의 주인, 미래의 주인이 될 수 있음을 가슴에 새겨안게 됐습니다.
저 자체가 생명 재적 인원에서 이 무슨 초소 근무도 설레게 양묘장 가꾸기, 온실 가꾸기, 또 매일 낮에고 밤이고 도로 닦기 신경 쓰고 그냥 한번 너무 힘들어서 저놈들 좀 그만하고 좀 자기 사업만 합시다. 이제. 그러면 안 돼. 너는 아직 생각이 짧아 하면서 여기 초소 어느 초소야. 어디로 가는 도로에 있는 위치하고 있는 초소고 어떻게 하나 최대한 잘 꾸리고 일 많이 해야 돼.
자기들이 지켜선 초소가 혁명의 성산 백두산과 이따운 길이고 우리 원수님 계시는 평양과 이따운 길이어서 비가 오면 비가 와서 눈이 오면 눈이 와서 늘 자기가 지켜선 처소에 양심을 묵묵히 바쳐가고 있는 신점마을의 초병들. 언제나 병사의 모습으로 조국의 대의를 성실하고 믿음직하게 갖고 가는 이들의 모습은 이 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가슴마다에 거울처럼 비껴들었습니다.
이 학교 주변에 초소에서 가져온 잣나무 묘목들이 많습니다. 학교에 일이 제기되면 자기 일처럼 생각하고 학교에 달려와서 정말 모든 걸 도와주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할아버지 또는 애국자 할아버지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옆에 있는 김영건 고급중학교 시밀에 가면 로운 분교가 있습니다. 로운 분교들 다 이렇게 소상동지 그 마음이 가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애국이라는 게 딴 곳의 애국이겠습니까? 이렇게 자기를 바치고 이 조국을 위해서 나무 한 그루 심고 가꾸고.
파발리 마을의 새쌍둥이를 위해 기울인 정이며 특류용해군인 가정과 인연을 맺고 그들을 친혈육의 정으로 돌봐주고 있는 사실. 혁명 전적지 관리 사업에 진심을 바쳐가고 있는 이들의 애국적 소행을 마을 사람들은 뜨겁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크는 늘 크는 양묘장에는 가을나무를 심으러 갑니다. 앞으로 저는 수령님 탄생 110 맞으면서 200정보의 잣나무림을 조성하고 우리 고장 인민들이 실제 덕을 볼 수 있는 가을나무를 이 주변 산들이 다 심어서 실제 덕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애솔폭이 애어린 나무들이지만 이제 머지않아 조국의 더 큰 재보를 이룰 때 사람들은 이렇게 추억할 것입니다. 조국을 지켜선 전방에만 병사가 있지 않았다고. 제대 배낭은 풀었어도 마음속 군복을 언제나 벗지 않고 있는 이런 참된 사람들이 있어 조국 번영을 위한 길에 찍어가는 병사의 행군길은 계속될 것이라고. 그 길에서 영원히 병사의 임무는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